중이에요. 오늘은 제가 테라리아 밤의 칼날 얻는 방법을 소개시켜드리자 하는데요. 저는 이미 밤의 칼날은 얻었고요. 저는 하지만 넉조리가 있기 때문에 밤의 칼날은 안 씁니다. 어, 한번 소개를 한번 시켜드릴게요. 일단은 이거 좀 돌아다니면서 좀 놓을게요. 어, 아니, 아니, 논데. 밤의 칼날 소개시켜드릴 건데요. 제가 직접 만들어보진 않겠습니다. 만들어 봤으니까요. 밤의 칼날 아, 소개 영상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밤의 칼날, 밤의 칼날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이거로 진정한 밤의 칼날을 만들어 볼 건데, 제가 다음에 진정한 밤의 칼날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게 바로 밤의 칼날이에요. 만드는 방법은 아주 어려워요. 아니, 재료 구하기가 약간 어려워요. 일단은 저는 이게 지옥석이 더럽게 많기 때문에 잘 만들 수 있었지만, 일단은 여 초보자분들은 지옥석 캐기 좀 노동하잖아요. 초보자분들도 아니고 뭐 고수분들도 좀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그 무슨 물약이었지? 그 용암 몇 초 동안 안 타는 게 있는데 그 물약을 빠시고 막 돌아다니면서 캐세요. 저도 전, 전 그 물약을 갖고 캐가지고 이렇게 얻고 임프도 얻었어요. 나머지는 팔았죠. 근데 임프가 여기 있지. 임프. 어, 일단 밤의 칼날을 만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일단, 일단 밤의 칼날 들어가셔서 땀, 그거 피해, 피의 도살자, 이 피해 도살자라는 게 필요한데, 이거는 저희는 이 피해 도살자 크림슨, 크림슨 열, 열 개로 만들 수 있고요. 크림, 크림슨 두 개 아니면 요거 빛의, 빛의 밤을 갖다도 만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두 번째는 이게 뭐냐? 아, 왜 밤의 칼날이 나와? 렉이 심하잖아. 아, 그래. 무라마사입니다. 무라마사는 잠깐만요. 맞습니다. 어, 지금 현재 팔라딘의 던전이고요. 이 던전 상자에 황금 상자를 까시면, 황금 상자 열쇠로 황금 상자를 까시면 얻을 수 있는 검이 바로 무라마사입니다. 무라마사. 무라마사. 이건 절대 만들 수 없어요, 무라마사는. 자, 세 번째는 실록의 검.
실록의 검. 실록의 검, 이건 악마의 제단에서 만들어야 돼요. 실록의 검. 실록의 검은 불의 검 먼저 하죠. 불의 대검은 지옥석이 이십 개나 필요합니다. 지옥석은 참고로 가시면 여기 지옥석이 어딨지? 지옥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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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옥석. 아니네. 이렇게 흑요석 하나하고 지옥석을 합, 지옥석을 지옥감에 합치시면 나옵니다. 그런 다음에 세 번, 그런 다음에 마지막으로 요 실록의 검이 제일 얻기 어려운 것 같아요. 뭔가, 뭔가 모르겠고, 실록의 검은 여기, 이 뭐 실록의 검이야? 선인장 검이지. 실록의 검은 여기 있네요. 자, 정글포자는 정글 돌아다니면 뭐가 이렇게 빛나는, 빛나는 것처럼 뿔 나와 있어요. 그걸 캐시면 정글 포자가 나오고, 그 다음에 독침은 그 독, 그 정글 슬라임 아니면 드래곤 말벌을 잡으면 잘 나옵니다. 그렇게 세 개를 합쳐서 악마의 제단, 악마의 제단 그렇게 생긴 거에 가서 부시지 말고 이렇게 작업대, 작업하는 데 들어가시면 만들 수 있는데, 내가 왜 이걸 만들었지? 한번 이거 능력을 한번 볼게요. 능력은 제가 알기로는 뭐가 된다고 했는데, 이거 뭐야 이거? 뭐 된다? 아 이거 뭐 한 번 공격 안 받아주는 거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분신 생기면서 어, 은근 강하다. 하지만 이게 더 강하지. 하지만 이게 더 강하지. 난 지금 이거, 이, 이거 그거 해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니었나? 한번 그거 분신, 옆에 분신 생기면서 공격 한번 막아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는. 뭐 아니네. 그래도 그래도 캐야지. 어, 원래 이게 안 캐지나? 좀 죽어라, 얘야. 자, 하지만 이거면 확실히 더 좋죠. 이제 이거로 이제 그걸 얻어가지고 할 건? 일단은 또 저는 다시 킵을 킵을 할게요. 키? 다시 집에 왔어요. 지금까지 합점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요거 이건 좀 작아요, 검이. 자, 다음에 언제 뭐 찾아 시간이 또 찾아오면 저, 음, 한번 해볼까요? 어, 어이없는 사람. 아, 아, 아. 어이없는 사람. 이건 팁, 팁. 팁. 그럼 얘가 여기 살아. 그리고 또 얘는 맨 처음은 항상 이거밖에 안... 아, 드디어 팝니다. 해머러쉬. 아, 드디어 팝니다. 해머러쉬. 아, 해머러쉬. 드디어 팝니다. 아, 목 아프다. 아, 아. 해머러쉬. 망치파워 이만큼. 음. 악마의 제단을 파괴할 만큼 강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걸 살게요. 이제 악마의 제단은 이거로 캐야겠네요. 아, 돈이 남아도는 클락대로 삽니다. 해머러쉬. 해머러쉬. 어, 옷이네? 어, 오. 그거, 그런 거만 있는 게 아니라 간지도 있고. 아, 해머러쉬. 해머, 해머, 해머러쉬. 지금까지 하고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해머러쉬. 오.